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사성. 아, 이거보다는 얘가 낫나요?
Kraliyet mensuplarını koruyoruz.
일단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해서,
Οι θεοί στέκονται μαζί μας, όπως έκαναν με τον Αλέξανδρο.
아, 잠깐, 이거 총 바꿔야지. 초원이잖아. 아, 이거 성이 아니잖아. 좀 건드리고. 우리 편에 한국분 없습니다. 상대편에 한국분 없고요. 처치 또는 협공 40회인데, 많이 건드리면서 돼야 되는데. 3은 뭐지? 정복 명령. 장수가 오래가면 이동속도 8% 증가하고, 이번에 추가로 증가된 효과가 전 라운드에 적용된다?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 1, 2를 그냥 하라고 막 했었는데 그때. 데리고 다니면서 다른 거 하지 말고 1, 2만 하라고. 그치? 그냥 따라와요. 1, 2만 그냥 해볼게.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근데 총 말고 약칼로 바꿔. 아니, 일단 총으로 그냥 갈까? 형 저쪽에 있습니다.
Our team has captured point B.
Σύντροφοι, ας προχωρήσουμε για να διεκδικήσουμε περισσότερες.
건드리고.
Our team has captured point A.
Σπάστε τις γραμμές χωρίς δισταγμό.
처치했어. 그냥 1, 2만 하라 그랬는데 많이 죽였다 그래도?
Our team has captured point C.
<laughs> 생각보다 많이 죽였다. <laughs> 뭐야, 내가 뭐 조종한 것도 없는데. 이쪽 보급사 가져갈 수 있나? 일단 여기
Αυτή η μάχη θα σφραγίσει τη θέση μας στην ιστορία. Σύντροφοι, ας προχωρήσουμε
애들이 여기서 따라오면서 뭐 해토리 되게 좋다. 내가 뭐 특별히 하는 게 없는데 알아서 막. 근데 우리 편이 잘한 거지 사실.
We captured a point.
Το δόρυ του βασιλιά τιμωρεί τους εισβολείς δίκαια. Η ανδρεία μας θα τρομοκρατήσει τους
The enemy has captured point.
회복하고.
εχθρούς μας.
오, 얘 많이 살았어 또. 정확한 명령어가 뭔지 모르겠어 이거. 일단 여기서 회복하고. 채웠지? 1, 2만 하고 그냥 3 누르면 <laughs> 되나봐. 아, 그럼 창이라서 밟혔다. 야.
도망쳐야겠는데? 일단 여기 우리 지원 좀 해주지. 여기 밟을 수 있지 않냐? 아, 여기 조금 빨리 했으면 먹을 수 있었는데. 전 저쪽으로 다시 돌아가야겠어요. 우리가 BC 먹은 상태에서 좀 빠집니다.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저기 원거리가 저 밑, 저기 숨어 있어. 쟤네를 견제하려면 우리도 장궁으로 좀 파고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올라가야겠다 나. 밑으로 가면 상대편에 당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해서.
As you command.
근데 이쪽으로 오고 있어.
杨辉分物竞，计时功名利。
拙者の運命はこの手にある。拙者の運命はこの手にある。
42초. 아, 40초 동안 못 바꿔? 무기를? 일단 요 밑에서 저쪽 그냥 견제하게 둡니다.
我慢，就是等着草原人来的。
오, 깜짝이야. 요 자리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지. 저 우리가 가져가고 있고 저 위로 올라가서 약간 여기에서 쟤네 쏠 수 있지 않을까?
Deploy quickly!
이렇게.
Η δόξα είναι αιώνια δική μας.
그쵸, 다요. 은근히 다.
Θεοί στέκονται μαζί μας, όπως έκαναν με τον Αλέξανδρο.
저쪽에 궁을, 아니 저쪽 말고 저 궁. 아, 여기 저 뭐 쏩니다.
We captured a point.
창 보였어. 창 보였어.
白日登山望烽火，黄昏饮马放娇娥。
창 보였어. 저 창이 사거리가 긴가? 저 뒤로 더 빼요. 저 위에 이 정도까지는 안 오겠지?
杨辉分物竞，计时功名利。
여기까지 와? 안 오지? 사거리는 안 돼. 다행히. 창이, 어? 야, 와? 여기까지 와?
战恶既分，社稷乃定。
쟤네 여기까지 와. 사거리 되게 길다. 창 중에 사거리 제일 기나봐.
Now.
나름 거리 있다고 느꼈는데, 오.
Η δόξα αιώνια δική μας.
놓고, 저쪽에,
以逸待劳。
요건 우리가 점수를 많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저쪽에 쏘고 있나?
Η μοίρα μας ευνοεί.
약간 많이 닿았고
Είναι εξασφαλισμένο.
이렇게 지정해주면 저기 들어가. 다시 한번 은근히 들어갈 듯 하면서 정확하게 위치가 안 잡히나봐. 두 배수 이상 차이 나서 우리가 가져가기는 할 거. 자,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Gossip lingers all day long. Draw your sword, make it down.
기병으로 바꿔서 이거는 거의 뭐 우리가 가져가갖고, 아, 이 앞에
Your unit has retreated.
일단 여기 온 친구들 밟았어요. 밟고 회복하고. 귀엽다. 회복. 위에 상대편 아직 있지 않나? 저기를 타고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쉽지 않겠는데? 아, 마케도니아 방진. 저쪽으로 해서 돌아서 갈 수 있지 않나? 이쪽? 이거 적 아니냐?
Get into position! Units, assemble!
밟아주고. 아이코.
You should know me, my lord.
당한 거야?
Konuşmadan dövüş, korkmadan yaşa, acımadan öl.
자, 우리 B 뺏기겠어.
This unit skill is on cooldown.
일단 자리 상대편이 야야야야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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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찔린다. 얼마 안 남았는데. 그러면 다른 데를 A, B 뺏기는 중.
长刀在手，可斩苍龙。
Η δόξα είναι αιώνια δική μας.
Kraliyet mensuplarını koruyoruz.
그래도 막았나요? 오, 그 되게 강력했는데. 일단 그냥 들어가야겠다. 그러면 지금 들어가서
刀雕麦熟，斩鼠辈。
역상에 난전 펼쳐도, 야, 우리 여기 어떻게 막았? 아직 못 들어, 뚫지 못했는데 다행히.
와, 밀어냈어.
Our victory is imminent.
여기 가져왔어요. 헤타이로가 되게 좋다. 그지? 뭔가 그래도 내가 잘 못해도 알아서 뭐 좀 죽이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나쁘지 않네. 쭉 올라가면서 잡아줘도 될 것 같은데? 뒤로 좀 빠지고요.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우리 편도 도와주러 왔습니다. 같이 싸우면 뒤에 지원도 왔어. 나쁘지 않았다. 나쁘지 않게. 95. 그럼 여기서 우리가 우위 가져가고 그냥 쭉 올라가면 마무리될 수 있어. 됐어. 좀 빠지고. 수고하셨습니다. S.